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팔십육 장, 찬송가 팔십육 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육 장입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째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칠 절에서 마지막 십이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칠 절부터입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기도하는 다윗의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와 같은 기도를 할 때가 분명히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어떤 급박한 상황, 이러한 상황에 하나님, 이 기도를 빨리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이 빨리 있기를 소원하여서 다윗처럼 속히 내게 응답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가 있죠. 여러분의 삶에 어떤 빠른 응답이 필요한 어떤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또 어떤 응답을 기다려야 될까요? 분명히 지금 상황이 급하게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빨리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때를 보내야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다윗의 상황을 참고해 보자면 다윗이 이 기도를 드릴 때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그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궁을 막 도망쳐 떠날 때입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에 어, 그를 도와서 그의 모사가 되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다윗의 신하였지만 나중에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꿈꾸도록 도왔고 마지막 그 반역에 성공할 때까지 그에게 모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압살롬의 반역으로 이제 궁을 포기해야만 하는 상황, 그래서 포기하고 막 도망을 칩니다.
이제 궁을 차지하게 된 압살롬, 그리고 나서 이 아히도벨이 이 압살롬에게 이야기하기를 지금 당장 다윗을 쫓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쫓으면 분명히 다윗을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다 게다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직접 가겠습니다. 저에게 군사 얼마만을 주십시오라고 아히도벨이 이야기합니다. 아히도벨의 생각은 분명히 옳았습니다. 아마 아히도벨의 생각처럼 군사를 이끌고 나갔다라면 다윗을 붙잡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아히도벨의 계략이 먹혀들지 않습니다. 뭐 그 상황은 이제 이후에 다루기로 하고, 이처럼 당장 붙잡힐 수밖에 없는, 뭐 긴급하게 움직여 가지만 붙잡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지금 다윗이 놓여 있는 것이지요. 뭐 뒤돌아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도망가기에 여념이 없지만 어쩔 수 없이 붙잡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다윗이 하나님, 제 기도에 속히 응답해 주십시오. 지금 제가 이러한 상황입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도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윗의 심경이 그대로 어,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은 삶이 힘들고 어려워서 어떤 그러한 삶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윗에게 있는 지금의 문제는 죽고 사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얼마나 급박한 상황일까요? 다윗은 두려웠습니다. 어디 숨을 곳도 피할 곳도 없는 그러한 막다른 길에 들어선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다윗이 무엇을 의지하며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 창세기에 나오는 그 창세기 삼십삼 장, 삼십이 장의 내용이죠. 삼십이 장에 나오는 어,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어, 고향으로 돌아오는 야곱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온 가족과 또 자신이 모은 모든 것들을 가지고 고향으로 내려오게 되지요. 어, 그런데 형을 곧 만나야 되는 상황에서 야곱은 두려웠습니다. 왜 두려웠는가? 이십 년 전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형 에서가 자신을 미워하는, 형 에서가 자신을 여전히 미워하고 있다라면 자신이 형을 만나려 할 때 형은 자신을 죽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소유들을 다 때를 나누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에게 처자식들을 다 보냅니다. 그리고 맨 뒤에 홀로 이 얍복강 나루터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뭘 생각하였겠습니까? 어, 혼자 그곳에 남아 있는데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죽을 것만 같은 상황. 그때의 야곱이 그곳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는 하나님과 씨름하였습니다. 살려달라고, 살고 싶다고. 지금 다윗의 처지나 야곱의 처지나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라는 그런 말이 있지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돌아갈 길조차 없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서 이 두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다윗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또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 이러한 어려운 상황이니까 당연히 하나님 찾아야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이 그 상황에 처하게 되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로 멘붕, 이 정신이 붕괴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멘붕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 생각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조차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뉴스에 종종 그 연예인들이 그 사고나 이 일로 인해서 죽음을 당한 그러한 내용들이 뉴스에 종종 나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러한 일로 인해서 어떤 장례의 모습들이 뉴스를 통해서 방영이 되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연예인들이 그 장례 행렬을 보면은요, 그 관 위에 십자가가 이렇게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아마 자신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을 만큼 힘겨운 시간들을 아마 보냈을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임에도 그 순간에, 그 힘겨운 순간에 하나님을 찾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찾았다라면 그렇게 끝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급박한 상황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줄 아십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저 살고 싶어요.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게 그 뒤에서 일하십니다. 아히도벨이 모략을 꾸미고 이 압살롬에게 저에게 군사 이천만 주십시오. 제가 가서 잡아서 죽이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 분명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있었냐면 후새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후새. 후새는 누구냐? 다윗과 함께 도망하지 않고 왕이여 제가 홀로 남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신하로서 남겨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모사였는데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이야기를 듣고, 아 그래? 그러면 지금 보내면 되겠네? 아니야, 잠깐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또 한번 물어보자. 그래서 이렇게 후새가 압살롬의 사람인 것처럼 꾸며요. 그러다 보니까 압살롬이 후새에게도 한번 물어보자 라고 해서 후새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아 그러니까 아, 왕이시여, 이제는 우리가 이 왕궁을 차지했으니까 내일 아침 날이 밝으면 일찍이 군사를 몰아 휘몰아치면 됩니다. 뭐 지금 밤에 쫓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이제 우리가 다 차지한 것입니다. 이러한 식으로 아히도벨의 모략을 다 깨뜨려 부숩니다. 이 압살롬이 그 말을 듣고, 그래, 아히도벨의 말보다 너의 말이 더 옳을 것 같다 하면서 아히도벨의 계략을 다 취소해 버립니다. 그 이후로 다윗이 살게 됩니다. 그 짧은 시간을 가지고 다시금 추스려서 회복하게 되죠. 하나님은 다윗이 그렇게 뭐 지금 어떻게 일이 돌아가고 있는지는 다윗은 모릅니다. 당장 빨리 어디론가 도망을 쳐야 되는 상황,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그렇게 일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나루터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때 어느 순간인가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하나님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때에 하나님은 이미 에서의 마음을 준비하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평안하게 서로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며 어떻게 잘 살았느냐 하면서 평안한 만남, 재회를 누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지, 하나님을 찾지 않고 기억하지 못하고 그저 혼자 괴로움 속에 있다가 엉뚱한 선택들을 하는 것이죠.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힘겨운 때를 보내고 난 후 여러분 한번 뒤돌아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그때서는 정말 너무나 힘겨워서 어찌할 바 하나님 도와달라고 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뒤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찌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이 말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지함으로 내어 맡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맡겨지기를 바랍니다. 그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 가운데, 야곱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들의 삶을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평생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인생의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참으로 어찌할 바를 알 수 없는 그런 막다른 길에 막혀 있는 듯한 상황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라고 긴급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는 심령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설령 우리의 기도대로 모든 것들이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 가장 옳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뒤돌아 하나님께서 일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긴급한 기도, 이것들을 요구, 이 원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특히나 환우들이 아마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 속히 이 병이 낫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교회에 암으로 투병 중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항암 치료를 하고 뭐 여러 가지 치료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정말 긴급하게 하나님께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우리 환우들을 생각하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는 긴급한 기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일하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의 삶의 긴급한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특히나 우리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발버둥치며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가 분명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급박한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